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사일 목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요한복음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 요한복음의 서론에 해당하는 일 절에서 십팔 절에서 성육신하기 이전의 예수 그리스도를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며 곧 하나님이시라고 예수님의 신성과 선재성을 강조하며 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성육신하셨음을 말함을 보았습니다. 이어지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는 세례 요한의 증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네가 누구냐 물을 때에 요한의 증언이 이러하니라. 원래 유대인은 유다지파를 가리켰습니다. 그러나 남북 분열 왕조 시대에는 남유다에 속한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의미를 했고, 포로기 이후에는 이스라엘 전체를 가리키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신약에 와서는 특히 제사장, 바리새인, 서기관, 장로들로 구성된 산헤드린 공회를 가리키는 말로 쓰여졌습니다. 이들이 세례 요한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파송한 것입니다. 이십 절 요한이 드러내어 말하고 숨기지 아니하니 드러내어 하는 말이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한데, 요한을 찾아간 그들의 질문이 네가 누구냐 입니다. 세례 요한은 이 질문에 아주 분명하고 단호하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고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질문 의도를 요한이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고, 그러나 나는 아니지만 다른 사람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암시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들이 다시 거듭 묻습니다. 이십일 절 또 묻되 그러면 누구냐? 네가 엘리야냐? 이르되 나는 아니라. 또 묻되 네가 그 선지자냐? 대답하되 아니라.
네가 그 선지자냐? 여기 그 선지자는 모세가 예언했던 나와 같은 한 선지자를 가리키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이 질문에 거듭 아니라고 대답하니까 이십이 절 또 말하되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대답하게 하라. 너는 네게 대하여 무엇이라 하느냐? 그들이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너는 누구냐? 우리를 보낸 이들에게 네가 누구라 하더라고 전해야 되겠느냐고 물은 것입니다. 이에 세 차례 부정적인 대답을 했던 세례 요한이 이제 자신의 신분에 대하여서 대답합니다. 이십삼 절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라. 자신의 신분을 이렇게 요한이 밝힙니다. 세례 요한은 이사야 사십 장 삼 절을 인용한 것인데 자신을 한 인격으로 말하지 않고 단순히 소리라고 한 것은 자신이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의 앞길을 예비하는 선구자일 뿐이라는 자신의 사명과 본분을 잃지 않는 겸손한 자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그들은 바리새인들이 보낸 자라. 세례 요한에게 제사장과 레위인을 보낸 당시 산헤드린 공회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 두 양대 세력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있었습니다. 그중 바리새파에 의해서 세례 요한의 정체를 조사하는 사람들이 파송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파는 그 이름이 분리를 뜻하는 것에서 볼 수 있듯이 다분히 국수적이고 율법 제일주의적인 모습으로 시작되었지만 점차 형식주의에 빠져서 우리 예수님께 심한 질책을 받게 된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요한의 세례에 대해 이의를 제기합니다. 이십오 절 또 물어 이르되 네가 만일 그리스도도 아니요 엘리야도 아니요 그 선지자도 아닐진데 어찌하여 세례를 베푸느냐.
이들이 이런 질문을 한 이유는 그들은 세례가 죄를 깨끗이 하는 것을 뜻하며 이것은 메시아의 사역으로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메시아가 행할 수 있는 죄 씻음의 세례를 왜 요한 네가 베푸는지 납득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요한의 대답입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요한이 대답하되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이 말은 요한 자신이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은 메시아나 엘리야 또는 다시 살아난 선지자로서 베푼 것이 아니라 메시아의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 회개를 선포하는 방편으로서의 세례를 내가 베풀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메시아를 소개합니다. 너희 가운데 너희가 알지 못하는 한 사람이 섰으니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이것은 메시아를 소개하는 말인 동시에 이미 메시아가 오셨지만 이를 알지 못하는 저들의 영적 무지를 지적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세례 요한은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으로 비하시켜 메시아로 오신 그리스도와 그 오심을 준비하는 자신을 극명하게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팔레스틴은 모래먼지가 많은 사막 지역이기 때문에 외출하고 돌아오면 반드시 손과 발을 씻었습니다. 특히 손님이 오셨을 때는 그 집의 종들 중에도 가장 천한 종이 손님의 신발, 그 샌들을 벗기고 발을 씻어주는 풍습이 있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를 비유로 해서 요한은 자신을 비천한 종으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존귀하신 분으로 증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이 일은 요한이 세례 베풀던 곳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니라.
이 이십팔 절의 언급은 본서의 기록자가 본문에 나타나는 이 사건을 실제적으로 목격한 사람이고 또 이 사건의 무대인 베다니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도 요한이라는 사실을 더 강력하게 지지하는 근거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는 예수님의 선구자로 자신의 사명을 감당했던 세례 요한의 자세를 다시 한번 주목하고 또 우리 자신이 가져야 될 자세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어제 본문을 통하여서도 세례 요한의 삶의 목적과 사역의 목적을 확인한 바가 있습니다. 세례 요한의 삶의 목적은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 전체의 목적이 오실 그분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증거의 목적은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말만이 아닙니다. 선언적인 의미로 끝나는 것이 아님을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보여주는 자세로 분명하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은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었습니다. 겸손했습니다. 자신의 어떤 영광이나 유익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세례 요한의 이때는 그에게 있어서는 인생의 절정기, 황금기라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몰려나왔습니다. 환호하고 그를 따랐습니다. 현존하는 최대 권력이 그를 의식할 정도로 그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주목을 받았고 또 많은 사람이 따르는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그는 결코 교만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겸손했습니다. 도리어 철저히 자신을 낮추고 자신이 증거하는 예수님만 존귀하게 하기를 원했습니다. 오늘 이것이 사명자의 자세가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이 원리를 잘 알면서도 실제적인 삶에서는 이런 자세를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니. 찬송은 그렇게 부르면서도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 주님보다는 내 자신이 영광을 받기를 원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주님 그분에게 돌아갈 박수가 나에게 오기를 기대하는 때도 많은 것 같습니다. 주님이 기뻐하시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면 족한 줄 알아야 될 우리가 우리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그것을 포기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이런 우리에게 세례 요한의 삶과 삶에서 드러나는 그의 자세는 너무나 큰 교훈을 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례 요한의 삶의 목적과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한 삶의 자세를 다시 한번 배우면서 오직 주님의 영광만을 위하여서 주님을 섬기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 또 주님의 일꾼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세례 요한을 통하여서 주님의 사명자로서의 삶의 자세와 모습을 그대로 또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깨닫고 배워서 정말 하나님의 신실한 일꾼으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주님을 드러내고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